안녕하세요. 실버손녀예요. 네, 요즘에는 이제 폭우주의보를 지나서 폭염주의보가 또 내렸잖아요. 그래서 요즘 너무 더우시다고 말씀해 주시는 우리 청춘님들이 많이 계셨어요. 또 이게 밤에 너무 더운 무더위에 잠을 못 자다 보면 그 다음날 또 일정을 소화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결국 잠을 푹 자는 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라는 거, 슬기로운 실버 생활을 하시는 청춘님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요. 오늘 저 실버 손녀가 무더위를 탈출할 수 있는 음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실버 손녀가 오늘 요리할 거거든요. <laughs> 어떤 요리를 할지 재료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무더위를 탈출할 수 있는 재료, 바로 메밀국수예요. 메밀국수고요. 두 번째, 지난번에 제가 여름에 먹으면 참 좋은 호두 설명해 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오늘 재료로 등장했어요. 메밀국수는 우리 몸에 열을 내려주는 성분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여름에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 유명하죠. 이 호두는 무더위 속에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에게 잠을 푹 주무시게 할 수 있는 꿀잠 예약 견과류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어요. 이렇게 오늘 메밀국수와 호두를 가지고 제가 만들 음식은 바로 호두 메밀 콩국수예요. <laughs> 네, 호두가 우리 몸에도 좋고요. 여름에는 특히 불면증 해소에 좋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콩국, 우리 시중에 파는 콩국물이에요. 이 콩국물을 가지고 요리를 할 거예요. 그냥 콩국수만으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여름을 위한 호두 메밀 콩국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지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지금 물이 끓고 있고요. 저는 옆에서 메밀을 준비했어요. 손에 잡았습니다. 이 정도를 끓여서 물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국수를 삶을 때는 넓은 그릇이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야 국수가 확 끓어넘지 않게 해준다고 그래요. 네, 조금 더 넣어 볼게요. 네.
정도 부어주시고요. 여기에 호두를 지난번에처럼 넣어주시는 거예요. 조금 넣은 이유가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갈려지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일단은 조금의 호두를 좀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갈아줍니다. 오랜 시간 갈았으니까 잘 갈렸을 것 같거든요. 자, 그러면 여기에는 콩국물 조금과 호두가 이렇게 많잖아요. 조금 있다가 요 국물을 콩 국물에 섞어서 같이 사용할 거예요. 아, 맛있게 메밀국수가 익어가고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짠! <laughs> 국수는 삶는 정도가 중요하잖아요. 메밀 색깔이 다르죠? 이제 막 끓기 때문에 하얀색 물이 될 정도로 팔팔 끓고 있어요. 이렇게 국수에서 막 하얗게 끓어오를 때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을 사용하세요? 이럴 때 찬물을 조금 부으면 이렇게 활활 끓어오르는 거를 방지할 수 있다고도 하고요. 저는 그냥 하고 이렇게 <laughs> 거품을 한번 없애는 입김을 좀 불어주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것의 단점은 얼굴이 조금 뜨겁다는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들 혹시 방법 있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. 메밀면이 맛있게 익어서 제가 이제 찬물에 찬물 샤워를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뜨거운 물 나를 때 우리 청춘님들 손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메밀이 너무 맛있게 익었어요. 보이시나요? 찬물 샤워 중인 메밀국수입니다. 자, 이렇게 찬물 샤워를 마친 메밀을 물기를 조금 빼고요. 자, 요게 물기를 조금 뺄 동안 이 갈아놓은 호두와 콩물 조금 갈아놓은 물을 먼저 부어주세요. 호두가 있어서 되게 걸쭉한 느낌으로 내려와요. 네, 요 물과 그리고 이제 1인분 정도의 콩국물을 같이 넣어주십니다. 그리고 섞어주세요. 너무 쉽죠? 그리고 여기에다가 설탕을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소금을 넣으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저는 소금을 넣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소금파거든요.
메밀 국수가 등장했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아까 물을 빼놓은 메밀을 넣어보겠습니다. 저녁이니까 요만큼 정도만 말아볼게요. <gasps> 맛있겠다. 그쵸? 여기에 원하시면은 오이나 또 토마토나 수박이나 집에 있는 과일을 함께 넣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집에 거짓말을 못하는 아이가 살고 있어요. <laughs> 제 딸인데 실제로 건강에만 좋은지 맛도 좋은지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
내가
네가 먹을래? 응. 어때요?
맛있다.
맛있어요?
그냥 콩국수 맛이랑 똑같은데 콩국수가 맛있으니까 맛있어.
<laughs> 아, 그래? 여름에 열을 내리고 꿀잠도 자게 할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같이 먹다 보면 또 여름도 즐겁게 지내갈 수 있겠죠. 그리고 재료 있으시다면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? 안녕. 감사합니다.